몬스터헌터라이즈 깨울! 타미치네가 얘랑 닮았다고? 예, 얘는 금복주 닮았지. <laughs> 둘이 싸운다, 둘이 싸운다. 둘이 싸워, 그래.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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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나이스. <laughs> 야수. 토끼인가 곰인가. <laughs> 나 아직 헌랭 1이야. <laughs> 아직도 헌랭 1이야. 갑시다. 제뭉이랑 제냥이. 멍! 아, 얘한테 말 걸어야 되구나. 얘한테 말 걸었구나. <laughs> 걔한테 말 걸었어요. 긴급 퀘스트. 이거 한번 가볼까요? 나 고기 구워보고 싶어. 이거 어떻게 굽는 거예요? 나 월드 때 한 번도 안 구워봤어요. 돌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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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린다. 다 익었다, 다 익었다, 다 익었다.
上手に焼けました。
됐다, 됐다.
美味しそう。
됐다. 저 원래 놀러가도 저는 고기 잘 안 굽습니다. 잘 태워 먹어. 고기 좀 구워야 돼. 고기 없어, 나. 자, 봅시다. 저 강아지 좋아하는 거 봐봐. 그죠? 띠띠띠띠띠띠띠.
上手に焼けました。
잘 굽는데요? 오! 피해주고. 얘는 자꾸 덮치네요. 얘는 자꾸 덮쳐. 쟤 배불렀는데? 쟤 배불렀는데?
仕留めてみせる。
아, 못 질렀죠? 못 질렀죠?
この技にかけ。
됐죠? 빠져주고, 빠져주고. 도도가마루, 맞네! 도도가마루네. 예, 도도가마루네. 맞을 것 같은데, 나? 맞았죠? 맞았죠? 둘이 싸운다, 둘이 싸운다! 둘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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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나이스! 영자 통제, 이게. 잘한다, 잘한다! 오! 곰들을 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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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푸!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누가 이기나 봅시다! 이거 용조. 귀나 해주고.
아싸! 못 피했네. 못 피했네. 잡혔다, 잡혔다! 잡혔어, 잡혔어! 오, 씨. 또 싸우네, 얘네. 이게 어느 정도 약간 빌드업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예. 데미지가 좀 낮긴 합니다. 또 싸우네, 또 싸우네. 아저씨 둘이 또 싸우네, 저거. <laughs> 야, 이 새끼야, 니가 임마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야, 그렇게 말하는 거 듣기 싫으면 니가 행동을 잘하던가. 그러면서. 는 딱딱해서 딜이 안 들어가. <laughs> 야, 너 어디까지 가니? 너 어디까지 가? 야! 꽃팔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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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팔찌. 새로운 꽃팔찌를 입수했습니다. 봅시다. 세 개가 있죠, 지금? 오, 좋아, 좋아. 공격력 상승은 좀 떨어지네요. 방어력 상승 떨어지고, 체력 상승폭이 늘어나네. 스태미나 상승폭 늘어나고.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이거? 이거? 예, 이거. 일단은 생존이 중요하니까. 고양이는 뭐 하는 거야? 고양이 별로 안 좋아하네. 고양이는 채식주의인가 봐요. Vegetarian, vegetarian. 어!
失敗しちゃった。
설 익었어.
いい。
설 익었어.
上手に焼けました。
이때! 오케이. 예, 오케이. 보니까 소고기가 아니네. 예, 소고기가 아니야. 많이 구워야 돼, <laughs> 많이 구워야 돼. 그러니까 잘 구워야 돼. 기생충 있어. 조심해야 돼. 아, 못 꼽았다. 꼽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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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꼽았다. 아, 야, 야, 깨워봐! 야, 깨워봐! 나 깨워봐! 니가 깨우는구나. <laughs> 강호 한번 더 해주고. 됐죠? 강호 한번 더 해주고. 강호 한번 더 해주고. 아니, 비기, 비기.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야, 들이받아, 들이받아, 들이받아. 들이받아, 들이받아. 나이스, 떴죠? 됐죠? 너 어디까지 끌고 가? 너 어디까지 끌고 가는 거야? 이거 꼽고, 돌려주고, 나무. 아, 지우산을 닮은 <laughs> 개조가 있으니. 갑시다! 울죠! 못 피했죠?
아, 돌죠, 이거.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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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仕留めてみせる。
꼽고, 때려주고, 또 때려주고.
力の限り。
야, 야, 꼽아, 꼽아. 야, 저기 꼽혔다! 야, 이 새끼야! 아, 저기 꼽혔어, 저기 꼽혔어. 아우, 저기 꼽혔어. 하고 싶은데?
悪く思わない。
아, 못 박았죠, 못 박았죠? 나 봐봐, 나 봐봐, 나 봐봐, 나 봐봐. 머리 한번 꼽아보자. 머리 한번 꼽아보자.
全てをぶつけ
꼽았죠, 꼽았죠, 꼽았죠?
さすがは私の乙女ね。
아이, 젠장. 오야! 오! 아이, 불이 붙었네. 또 불 붙은 쪽으로 갔네.
返さないと。
배탈 좀 날 수 있죠? 예. <laughs> 고추장 먹으면 되지. 예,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예. 뭐 육회도 먹는데 뭐. 예, 저 날로 먹는 거 좋아해요. 날로 먹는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날로 먹는 거. 아이, 참. <laughs> 예, 방송은 왜? 방송은 열심히 하고 있지. 예, 방송은 열심히 하고 있죠. 어? 공격력 80? 잠깐만요. 50? 이제 60인데? 시름시름 아파. 이 무기를 쓰면은 시름시름 아파. 예, 그래서 시름스베네.
뭔 개소리야!
<laughs> 됐죠? 됐습니다. 일단 요거로 갈게요. 요거로 갈게요. 살아야지. 몇 살? 28살? 언팔하면은 모든 영화 100번 보기입니다. 예, 저희 방은 언팔하면 모든 영화 100번 보기예요. 그거 아셔야 돼. 이거 다 안 끝냈죠, 아직? 근데 100번 보는 거보다는 잠깐 화 나는 거 좀 참는 게 낫지 않습니까? 예, 100번 보는 거보다. 하트, 하트? 나의 사랑이지. 예, 나의 사랑이지. 빨리 오는 착수만큼. 같이? 지금 멀티 하실까요? 멀티 한번 해볼까요? 아, 유아님 가능하고, 온라인 플레이. 그죠? 예, 로비 만들기, 그죠? 예, 로비 만들기. 4명. 패스워드 설정해야 되더라고요. 그죠? 작성. 패스워드 1111입니다. 1 4개, 1 4개. 아, 초카티가 있어요. 들어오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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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시다. 방금 지나갔어. 저기 계시네, 저기 계시네, 저기 계시네, 여기 계시네, 여기 계시네, 여기 계시네, 여기 계시네. 같이 하니까 좀 어려운 거 해봐야지. 같이 하니까 좀 어려운 거 해봐야지. 멀티인데 프레임 안 떨어지네요, 진짜로. 꼽고.
87 터졌죠? 87. 불쌍해. 빠져주고. 야, 개까지 갖고 색 난리다, 난리. 개까지 갖고 색 난리야. 개까지 색 난리야. 야, 뭐하니? 이 설치 왜? 이 설치 왜 했지? 들어오겠지 뭐. 들어오겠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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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저기 다 설치했어요. 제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예. 여러분, 제가 저기 설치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알아주세요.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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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온. 예, 한 번만, 한 번만. 네가 여기 안 들어오면 내가 웃겨져. 야, 야, 야. 네가 안 들어오면 내가 웃겨진다고. 야, 뒤로 좀만, 뒤로 좀만. 야, 뒤로 좀만. 잘한다, 잘한다. 아씨. 강아지까지 해서 8마리잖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